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망자의 면전에서 해야 할 일, 망자의 면전에서 해야 할 일을 선도화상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우리들 임종자의 바로 면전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는 주의사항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임종시에는 몸과 마음을 모두 놓아버리고 삶에 대하여 탐하거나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 하였습니다. 임종시에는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임종의 때에는 몸과 마음을 모두 다 놓아버려야 한다. 이 삶에 대해 탐착심을 내거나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만약에 병환이 있으면 고통의 정도를 막론하고 고통이 많든 적든 그것을 막론하고 무상함을 생각하여 삶이 무상함을 생각하여 일심으로 죽음을 기다려야 한다 했습니다. 또 가족들과 병문안 오는 사람들에게 부탁하여서 환자 앞에 와서는 오직 염불만 하고 눈앞에서 한가하게 잡다한 잡담을 하거나 집안의 크고 작은 일들을 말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했습니다. 또 부드러운 말로 위로하여 축원하며 편히 오래 살라는 말은 하지 않아야 한다 하였습니다. 이런 말은 속절없이 재앙이 미치는 말이며 병을 악화시키는 말일 뿐이기 때문이다. 곧 숨을 거두는 임종자의 앞에서 이러한 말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가족들도 임종이 가까워졌을 때는 눈물을 흘리거나 소리내어 울지 않아야 한다 했습니다. 혹 정신을 산란하게 하여 임종자의 정신을 산란하게 하여 염불하는 마음을 잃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아미타불만을 생각하고 함께 큰 소리로 환자를 위하여 염불하고 기운이 끊어지기를 지켜보고 기운이 다하여 마치는 때를 기다렸다가 비로소 그때후야 곡소리를 내야 한다 하였습니다. 오로지 숨이 완전히 끊어지기 전까지는 큰 소리로 환자를 위하여 망자를 위하여 나무아미타불 큰 소리로 염불해야 한다, 존염염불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혹 정토에 대하여 분명히 해설하는 사람이 있다면 자주 와서 권할 것이니 그런 도리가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했습니다. 서방정토 극락왕생에 관하여 분명히 해설하는 사람이 있다면 자주 와서 그런 말을 해주실 것을 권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하는 겁니다. 만약 이와 같이 한다면 1000만 명이라도 왕생한다는데 반드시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은 분명하고 긴요하며 절실한 뜻이니 마땅히 믿고 행해야 할 일이다. 우리들이 망자의 면전에서 해야 할 일, 가족들이 슬퍼서 큰 소리로 울거나 또 잡담 등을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망자를 위하여 큰 소리로 염불하여 망자가 편안한 마음으로 서방극락에 왕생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